안녕하세요. 아이별 소아청 소년과 의원 이나라 원장입니다. 오늘은 감기와 독감 같은 호흡기 질환을 예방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방법 중 하나인 수액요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수액요법은 체력이 저하되었거나 지속적인 감기 증상을 경험하는 분들에게 특히 유용합니다. 의료 전문가의 상담을 통해 환자의 상태에 맞는 영양분과 약물이 포함된 수액주사를 정맥을 통해 투여하는 방식이죠. 예를 들어, 글루타치온과 비타민C가 포함된 요법은 면역력 증진과 체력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D 주사나 태반 추출물 주사 등도 다양한 방식으로 면역력을 높이는 데 사용됩니다. 수행 요법의 큰 장점은 필요한 영양소가 직접 혈액으로 전달되어 신속하고 직접적인 효과를 볼수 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개인에 따라 부작용이 있을 수 있으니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 후 진행해야 합니다. 환절기의 감기로 고생하거나 지속적인 피로감을 느끼는 분들께는 효과적인 대안이 될수 있습니다. 저희 아이별 수학과에서는 환자 맞춤 수액 치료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방문해주세요.